저는 오늘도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의 점심은 잔치국수랑 돈가스 치즈김밥입니다. 저는 퇴근하고 운동 왔습니다. 저는 운동 끝나고 집에 이제 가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점심은 떡국입니다. 어제 만들었어요. 저는 운동을 먼저 왔습니다. 운동하기 전에 반신욕 먼저 하고 있어요. 오늘의 점심은 양념치킨 토스트랑 감자밥 시켰습니다. 쌍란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저는 오늘 하남 코스트코 가는 길에 점심으로 칼국수를 먹을 겁니다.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점심은 팔당 칼제비 집을 갈 겁니다. 도착했습니다. 점심시간대도 아닌데 웨이팅이 있습니다.
반찬은 배추김치랑 석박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김이랑 파는 이따가 칼국수에 넣어 먹으면 된대요. 음, 만두 맛있다. 어, 맵네.
좀 매워.
근데 엄청까지는 아닌데?
아직 안 온 거야.
근데 좀 뒤늦게 오는 것 같아.
엄청 매워.
처음 먹었을 때는 어, 안 매운데 하다가 지금 슬슬슬슬 올라와. 맛있다. 들깨 맛 많이 나네, 생각보다. 왜 뭔가 죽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저는 지금 코스트코 하남점을 왔습니다. 가보자구.
유통기한 오 개월인데 괜찮겠지?
오 개월이면 괜찮지 않아?
그냥 부지런히 먹어보자고. 그리고 이거에다 꿀도 있어야 되긴 해.
꿀 저기 있던데. 근데 내가 씨, 별로 관심 없는 것만 골라서 가냐?
말차 아이스크림은 말차 맛이 조금밖에 안 나긴 하는데 맛있어요. 고기는 앞다리살로 사용해 볼게요. 계란 후라이 하는데 쌍란이 나왔습니다. 또 쌍란이 나왔습니다.
와.
계란 세 개 했는데 노른자가 다섯 개야. 대박.
세 명 다 친한
그리고 진짜 이번 시즌 오의 포인트는 역대급 솔직함인 것 같아요.
음.
한국이 터가지고.
음.
그래서 초반에 남자들이 호감 갖기 좀 쉽지 않을 것 같긴 해요.
크림치즈, 비스킷, 허니.
두쫀쿠.
고기를 썰고 있어.
어?
그래서
어?
네.
나이
근데 좀 녹였다 먹어야 되는 건가? 좀 딱딱한데?
왜요?
아니 아니 아니. 저,
왜, 왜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일단 생긴 것도 되게 네, 동안처럼 생기셨고 근데 응?
어리게 생겨서? 그죠? 합시다.
어, 진짜 모르겠어. 뭐 삼억이나 된다니?
제 직업은 안경사입니다.
냉장고에 넣었다가 빼서 딱딱해서 별로인 건가?
어, 되게 의...
저 직업 처음 알았어요.
이걸 만 원 주고 먹는다고?
저희 가...
난, 난 육상 선수야. 나 달리기 선수야.
아,
어, 맛있긴 맛있어.
근데 좀 녹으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음.
아까 처음에 먹었을 땐 좀 딱딱했거든?
겉에는 달달하고 안에는 뭔가 고소한 게 맛있네?
이유가?
네,
그러니까 갓 먹는 두쫀쿠가 궁금해지는데?
남자 같긴 한데 내 스타일이었어.
그녀의 궁금증은 풀리지 않았다.
되게 귀엽게 생겨가지고. 음.
날 더 궁금하게 만들었어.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리얼이랑 도넛 먹을 거예요. 지금 계란찜을 하려고 하는데 또 쌍란이 나왔습니다. 지금 계란을 하나 더 깠는데 또 쌍란이 나왔습니다. 어제 만든 유부초밥이랑 라면 먹어볼게요. 오늘도 운동을 갑니다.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저는 쪼꼬 사료 사러 왔습니다. 쪼꼬 사료 사서 이제 집에 가봅니다. 매새떡 로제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매새떡 일반 맛보다 재료가 더 많이 들어있어요. 분모자랑 소세지, 오뎅, 떡, 소스가루가 있습니다. 다 때려넣고 끓여주면 됩니다.
작은 모두도 가깝겠네.
떡이 엄청 쫀득하고 맛있습니다.
이렇게 마사지, 마사지 같은 거 할 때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좋다, 이. 오, 예. 혹시
좀 생각보다 매콤하고 약간 체다 치즈라고 해야 되나? 좀 치즈 맛이 많이 납니다. 역시 계란 노른자랑 조합이 아주 좋습니다. 쪼꼬 구름이 주려고 고구마 쪘습니다. 음? 저는 이제 집에 가봅니다. 힘들다. 오늘 저녁은 콘프라이크입니다.
왜 그러고 서 있어?
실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